第19课。您是做什么工作的？
大家好，我是高晶晶。안녕하세요. 고경금입니다. 今天学第19课. 오늘은 19과 您是做什么工作的? 당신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자, 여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요 포인트는요. 직업을 묻고 대답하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방의 이름을 묻고 대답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꼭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6페이지죠. 116. 첫 번째, 무슨 일을 하십니까? 자, 이 구문부터 같이 공부할게요. 您是做什么工作的? 이렇게 얘기하죠. 您是做什么工作的? 직업을 묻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您 당신은 是做什么工作的 라고 해서 做 한다, 什么工作 어떤 일을. 여기 있는 是什么什么的는 써도 되고 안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您做什么工作 당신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해도 되고 您是做什么工作的 이렇게 是 더를 써서 당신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도 괜찮죠. 그럼 이 앞에 주어는 당연히 바꿔도 되죠. 그는 무슨 일을 하나요? 그러면 주어만 바꿔서 他是做什么工作的. 그다음에 아빠는 무슨 일을 하시나요? 그러면 주어만 바꿔서 爸爸是做什么工作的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그럼 질문하는 방법은 뭐 문제 없으시겠죠? 대답할 때는 간단합니다. 我是땡땡. 나는 기자입니다. 我是医生. 나는 의사입니다. 나는 이다 무엇 무엇 이렇게 쓰면 바로 자기 직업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해보세요. 나는 기자입니다. 그러면 我是记者. 나는 의사예요. 我是医生. 나는 학생이에요. 학생은 뭐 직업은 아니지만 我是学生. 저는 선생님이에요. 我是老师. 자, 이렇게 묻고 대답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자, 두 번째 볼게요. 처음 만났을 때 아, 반갑습니다. 이런 말들 하게 되죠. 그럴 때 뭐라고 할까? 자, 이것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认识您很高兴.认识 알게 되다. 您 당신을 很高兴 기쁘다. 그래서 이어서요. 认识您 당신을 알게 되어서 很高兴 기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중국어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콤마 표시가 따로 없어도요. 이 두 가지 구문을 그냥 하나로 이렇게 확 몰아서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认识您 왜냐하면 당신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결과 그러므로 很高兴. 원래는 앞이 원인, 뒤가 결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중국어는 특별한 접속사가 없어도 또 이렇게 콤마 표시를 하지 않아도 문장 하나로 두 개의 구문을 이어서 말할 수 있다. 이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认识您很高兴 당신을 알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认识您很高兴 이런 말도 하나 외워두시면 처음 만날 때 인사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번에는요, 상대편의 이름을 묻고 대답하는 방법을 배워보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중국어는 높임말 표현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우리말처럼 조사를 막 바꿔준다거나 일본어도 조사가 막 조사인가? <laughs> 예, 조사도 바꿔주고 또 높임말 아니면 그냥 낮추는 말 표현들이 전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어는 이 높임말 또 낮춤말 표현이 따로 복잡하지가 않고요. 몇 가지 면에서만, 몇 가지 그런 구문에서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이름을 물어볼 때, 자, 여기는 높임말 표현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따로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您贵姓,您贵姓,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는 높임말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만났거나 자기보다 연배가 있으시면 您贵姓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您贵姓. 그래서 贵는 비싸다, 원래 贵가 비싸다라는 뜻이 있는데 비싸다란 말이 아니고 성함을 물어볼 때 상대편에 대한 높임말 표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您贵姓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주의하실 것은 항상 您 당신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사람은 성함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他贵姓 이렇게 3인칭 이런 거 쓸 수 없어요. 항상 您贵姓 이렇게만 쓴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높임말 표현은 您贵姓 아니면 그냥 편하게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이렇게 물어볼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您叫什么名字? 당신은 불리운다 무슨 이름으로. 您叫什么名字? 여기는 주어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은 이름이 어떻게 되죠? 그러면 他叫什么名字? 그죠? 他叫什么名字? 이렇게 하시면 돼요. 대답할 때는 이렇게 높임말로 물어봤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물어봤거나 항상 대답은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我叫 나는 불리운다 무엇 무엇이라고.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我是 누구 누구 나는 입니다. 누구 누구 이 자리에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되죠. 뭐 이름만 써도 되고 아니면 성하고 함께 쓰셔도 괜찮아요. 자, 예를 들어서 您叫什么名字? 대답 我叫高晶晶. 자, 제 이름이 高징, 진. 그래서 我叫高晶晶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我是高晶晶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 자, 오늘의 어법 포인트가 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심히 연습하셔서 처음 만났을 때 이름 묻고 대답하고 반갑습니다. 직업 묻는 표현까지 잘 하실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하세요. 술술 말해보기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请问您贵姓?请 삼성, 사성이니까 반만 읽어요. 请问,请问. 빨리 해서 请问,请问. 읽으실 때 원 이러셔야지 when 이러시면 안 돼요. 请问,请问.您贵姓,您贵姓.我姓王,我姓王. 삼성, 사성이니까 반만 읽어요. 我姓,我姓. 빨리 해서 我姓王,我姓王。您叫什么名字？您叫什么名字？您叫 이런 거 하실 때 지ao, 지ao 이렇게 제대로 발음해 주셔야 발음이 예뻐요. 지ao, 지ao 이렇게요. 자, 이런 발음을 빼시면요. 자오 이런 식으로 돼요. 안 되고 지ao, 지ao 이렇게요. 您叫什么名字？名字，名字。您叫什么名字？我叫王一飞。 자, 我叫 마찬가지죠. 반만 해요. 我叫王一飞，王一飞。 F 발음은요, 윗니를 아랫입술에 대고 이렇게 하셔야지 이렇게 바로 떼시면 안 돼요. 계속 바람이 밀려나갈 수 있도록 왕이페이, 페이 이렇게요. 我叫王一飞。您是做什么工作的？您是做什么工作的？ 자, 이런 발음 하실 때 做 이렇게 끝나면 안 되고 오, 어까지 하시는 거 아시죠? 做,做。您是做什么工作的？工作 마찬가지죠? 工作。您是做什么工作的？我是 반만하죠? 我是，我是，我是厨师，厨师。这是我的名片。我 반만 해야 되겠죠? 我的，这是我的名片，这是我的名片。认识您很高兴。 반만해요. 很高兴. 발음할 때 hen 하시면 안 되고 으, 언에 가깝게 很高兴. H 발음은 저 뒤, 목 뒤에서요.
하는 자리에서 很 이렇게 하셔야 돼요. 很高兴,很高兴.认识您，我也很高兴. 333 나오죠? 읽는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我也, 我也 이성, 이성, 반삼성. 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빨리 해볼게요. 我也很高兴. 자, 그러면 읽는 법은 이렇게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문장을 볼까요? 请问 말씀 좀 여쭤보겠습니다. 您贵姓 아까 했었죠? 높여서 부를 때 您贵姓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대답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자, 나는 이다 누구누구 이래도 되고요. 나는 불리운다 누구누구 해도 되고 성만 물어봤으니까요. 성만 얘기해줘도 괜찮아요. 아까 잠깐 빼뜨렸네요. 그러면 나는 뭐 姓 누구누구 그래서 姓 뒤에다가 성만 얘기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나는 고씨라고 합니다. 그러면 我姓高,我姓高. 나는 왕씨라고 해요. 그러면 我姓王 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我姓 나는 성이 누구누구입니다. 왕, 我姓王。您叫什么名字? 당신은 불립니까? 무슨 이름으로? 그래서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您叫什么名字?我叫王一飞. 나는 불리운다 왕이페이라고. 我叫王一飞。您是做什么工作的? 당신은 이다, 한다, 什么工作 무슨 일을 하시는 분입니까? 您是做什么工作的? 직업을 물을 때 是는 안 써도 되고 끝에 더도 안 써도 된다. 그럼 이렇게도 되죠? 您做什么工作?我是厨师. 나는 입니다. 厨师 요리사. 我是厨师。这是我的名片. 이것은 입니다. 나의 명함. 这是我的名片. 명함 여기 있습니다. 认识您，认识 알게 되다. 당신을 很高兴 기쁘다. 认识您 당신을 알게 되어 很高兴 기뻐요. 그럼 대답할 때 저도 기뻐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认识您认识 알게 되다 당신을 我也 나도 기쁘다. 认识您我也很高兴. 중국어는 해석도 굉장히 쉬워요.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해석하시면 그냥 술술술술 넘어간답니다. 자, 이제부터 하실 것은 반복해서 여러 번 듣고 말하는 거. 자, 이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몫이에요. 자, 여러분 100번 읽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今天就学到这儿吧，再见。